이를 취소하는데 23억이 넘는 혈세를 낭비했는데 동의합니까?
잘 알고 답변을 이 얘기를 하세요. 물어보세요. 그 억압식으로 이렇게 소동 뚜껑을 자라잡는 식으로 말하면 안 되죠. 충분히 저 내용을 들어보고 해야지 그냥 무탁대고 막 하라고 그래요?
아니요.
응?
그러니까 간략하게 이야기하세요.
이렇게 갖고는요, 이거 아무것도 못 옵니다. 저런 식으로 오면은. 이렇게 갖고는요, 이거 아무것도 못 옵니다.
하세요.
저런 식으로 오면은. 이 사안의 본질은 현재는 개정된 토양오염 담당 사무과장 이 얘기 들어봐요.
아, 죄송합니다. 그만 제가 듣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요.
이 얘기를 들어봐야지.
자, 제가 이야기할게요.
시간도 5분이나 남았구만 그래요.
자, 심 후보님, 제가 추가 질문할게요.
아니, 그런 식으로 하면은 답변 안 해요.
예.
답변 안 해요.
예.
답변 안 해요.
제가 그냥 설명할게요.
설명할 것도 없습니다. 무엇이 사실대로 얘기해요.
지금
무엇이 사실대로 얘기해요.
답변하기가 곤란하면 저보고 모른다고 그러는데 제가 무엇을 모른다는 것입니까?
무엇이 답변에 곤란해요.
자, 어쨌든 결론은 그겁니다.
제대로 알고 얘기를 해요. 제대로 알고. 그죠? 임실 국민들이 보는 앞에서 말이요.
50제곱미터를 내줬기 때문에 우리,
남의 상대 후보를 갖다가 매도하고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죠. 그것이 소위 저 서울대학교 나오고 또 민주당 공천받은 사람이 해야 할 행동입니까? 그 담당 과장이 전결상으로 처리하는 것이고 또 민원사무 처리 규정에서 처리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것은.
자, 다음 질문 넘어갈게요. 배우자 명의로 태양광 시설 한 것은 맞지요?
그 관계에 대해서는 이따 제가 별도로 제 시간에
자, 아니, 제가 질문하면 대답해 주세요.
제가 제 시간에 물어볼게요.
정부의 2014년도 재산신고 시 마이너스 3,000원이었는데 3년 사이에 아니 제가 묻는 걸 답변을 해 주셔야죠.
조금 후에 답변할게요. 제 시간에 이 얘기 물어볼게요.
자, 제 답변에는 대답 안 합니까?
아, 그러니까 조금 후에 답변할게요.
야, 공사비 8억은 맞나요?
조금 후에 답변할게요. 제가 물어볼게요.
확보해야 한다고 조건부 허가를 내준 것이 맞지 않습니까?
그것도 이따 내가 답변할게요.
예, 그렇게 답변해 주세요.
예, 이따.
산림 훼손이 없다고 했는데 이 사진을 보십시오. 태양광이 들어오기 전과 태양광 들어오기 후에 완전히 산림이 다 없어졌습니다. 숲이 다 없어졌어요.
그것은 너무, 너무 땅이에요.
자, 그렇게 하시고 너의 땅 뭐 그렇게 마시고 부분에만
너무 땅.
시간이 다 됐습니다.
답변해 주세요.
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토론회가 이렇게 끝나니 참 마음이 답답합니다.
좀 끝났습니다.
답변도 하지 않고 또 자기 주장만 하고 정말 괴로운 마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토론회를 통해 의혹이 많은 후보, 잘못을 인정할 줄 모르는 후보, 상식이 안 통하는 불통의 후보, 변화가 아니라 구태에 젖어 있는 후보가 누구인지 잘 아셨을 줄로 믿습니다. 저 한병락은 임실 발전을 위해 산이라도 옮기겠습니다.